자, 이제는 기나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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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수고했다, 수고했다, 수고했다. 어, 수고했다.
오늘 저 민수 선배랑 정욱 선배랑 오늘 은퇴 경기를 했는데 진짜 고생들 많았고 어, 하여튼 제이의 인생 되기를 건승을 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예. 어, 어, 또 고생했습니다.
되돌아오면 더 나은 내가 되어 있을 테니 기대해줘.
안녕하세요. NC 다이노스 전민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손이제 손정욱입니다.
어, 우선 이런 자리 이렇게 만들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오늘 경기 좀 힘든 경기였는데 선수들 후배들이 좀 이렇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마지막에 역전으로 승리 거둬서 너무 좋은 분위기 속에서 이렇게 마무리할 수 있게 해줘서 너무 고맙고, 어, 저도 이제 선수로서는 이제 마지막 경기를 했지만, 음, 앞으로의 이제 인생에 있어서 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잘 살겠습니다.
이렇게 유명하지 않은 선수인데 불구하고 이런 자리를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열심히 살겠습니다.
이제 팬분들이나 여기 같은 엔씨 식구들한테는 좀 갑작스러운 이야기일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음, 좀 그동안 많이 좀 생각을 해왔었고요. 어, 제가 또 여태까지 이제 여러 번 방출됐었잖아요. 제가 세 차례 이제 방출되고 끊임없이 포기하지 않고 여기까지 왔었는데, 어, 여러 가지 상황이 좀 겹쳤던 것 같아요. 그냥 좀 선수로서도 이제 좀 계속 선수 생활하면서도 부상도 있었었고 여러 차례 수술, 수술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는 여기까지가 웃으면서 마무리할 수 있는 시기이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서, 어, 좀 많은 고민 끝에 이렇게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냥 군대 제대하고 오면서부터 이렇게 선수로서 경기를 하면서 일 군에서 할 때처럼 구위가 좋아졌다고 생각했는데 경기를 하면서 조금 결과를 못 내다 보니까 구위가 있어도 제가 경쟁력이 없다면 빨리 선수 생활을 마무리하고 제이의 이런 인생을 생각을 했었던 부분이 있어서 그렇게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가족들이 워낙 저의 이렇게 의견, 생각을 존중해 주었었어서 여태까지 사실 지금 올해로 이제 십오 년 했는데요. 예, 이천팔 년도에 입단해서 여기까지 여러 팀을 거치면서 이제 엔씨 다이노스까지 와서 선수 생활을 해왔는데, 그동안도 사실 가족들이 지지해주지 않았다면 지금까지 하기 힘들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예. 그런 부분에서 너무 감사하고 고맙고, 그리고 음, 그동안 아버지께서도 고생했다고, 예, 계속 응원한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저는 일단 와이프가 저의 선택을 조금 존중해줬고 고생했고, 제가 선수하는 동안 그래도 뭐 일 군에 있을 때도 있고 이 군에 있을 때도 많았지만 항상 그때마다 저는 항상 그 잘하고 싶은 마음에 좀 생각이 많은 편이어가지고 그런 거에 대한 이제 생각을 안 해도 된다는 그런 것 때문에 축하해주고 고생했다고 와이프가 많이 얘기해줬던 것 같-, 같습니다.
작년에 엔씨 다이노스 팀의 일원이 돼서 정말 짧다면 짧은 시간인데 그래도 작년 일 년 또 올해 음, 너무 많은 응원을 받았습니다. 정말. 예. 되게 힘든 상황 속에서도, 팀이 힘든 상황 속에서도 되게 끝까지 팬분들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저희 선수들 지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거에 너무 감사하고요. 어, 이렇게 코로나가 완화되고 팬분들이 오셔서 이렇게 육성 응원 듣고 선수 생활 마무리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기억으로 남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엔씨뿐만 아니라 처음에 입산, 입단했었던 넥센, 뭐 거쳤던 팀들 케이티 그리고 엘지 팬분들도 지금까지도 이렇게, 어, 에스엔에스로 응원 메시지 보내주시고 하시거든요. 뭐 편지도 써주시고 그런 분들한테 너무 갑작스러운, 어, 이야기지만 계속 응원해 주실 거라 생각하고요. 네, 그동안 너무 감사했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잘 살겠습니다.
먼저 엔씨 다이노스에 들어와서 그렇게 뭐 큰 도움이 되지는 못했다고 생각하고, 그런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응원과 이런 용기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는 이런 자리에 있으면 제 신인 때부터 유일하게 지금까지 계속 저를 많이 응원해 주신 한 분이 계셔가지고 신은옥 그 팬분께 감사하다고 꼭 이런 자리 있으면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동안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해서 지금까지 프로생활 십오 년 너무 고생 많았고, 어, 항상 최선을 다했으니까 후회는 없지만 뭐든지 아쉬움은 남는 것 같아요. 예. 정말 고생 많았다고 이야기해주고 싶고요. 음, 앞으로도 마음 굳게 단단히 먹고 또 열심히 다음을 준비하는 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욱아, 프로 십 년 동안 고생했고 이제 일어나서 몸이 어디 아픈지 체크 안 해도 돼서 좋지. 제이의 인생을 응원할게.